안녕하세요. 정보처리 기사 여러분, 두목넷 강희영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우리 실기시험이 삼 회, 사 회, 오 회 세 번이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실기 열심히 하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반드시 정보처리 기사 되실 수 있으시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봅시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이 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칠월 이십오일 날 보았던 실기 기출문제 복원 해설 강의 시간인데요. 자, 해설 강의라기보다는 자, 이 시간 실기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실기 기출문제를 먼저 수강을 하십시오. 자, 기출문제 일 회, 이 회를 먼저 보시고 나면 아, 우리 실기 필답형 문제가 이런 유형이구나, 이 정도 난이도로 출제가 되고 있구나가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 자, 특히나 엔씨에스 필기로 합격한 여러분, 그쵸? 자, 필기의 학습 모듈 학습, 학습하셨던 부분보다 실기가 범위 똑같고 훨씬 작죠? 자, 그 부분을 조금 더 깊이, 그죠? 그리고 꼼꼼하게 평가하는 게 실기 시험이다 보니 여러분이 아, 이거 배웠던 건데 실기에선 이렇게 문제 유형이 나오는구나가 정말 보이실 겁니다. 게다가 자, 모범 답안 시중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재구성한 복원기출 문제 복원율 저는 상당히 높다고 자신합니다. 왜냐면 자, 두목넷 이천이십 년도 이 회 시험 보셨던 선배 수험생님들이 복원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자, 모범 답안뿐만 아니라 문제의 지문의 분량, 키워드, 그리고 뭐 박스형 문제 또는 여러 가지 문제 유형과 관련해서 도움을 정말 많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고 계신 복원 시험지 복원율 매우 높습니다. 그죠? 그럼 시험 수준과 유사, 매우 유사하다라는 거죠. 자, 더불어 조금 부탁드릴 건, 아, 여러분도 삼 회, 사 회, 오 회 시험 잘 보시고, 그죠? 여러분의 후배를 위해서 복원에 참석을 해주시고 도움을 주시면 너무 보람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복원을 할 수 있었던 건 뭡니까? 아, 공부 열심히 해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자, 일 회와 이 회 제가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가지고 계신 이 회 저 시험지 해설 유인물에 보시면 마지막 장에 제가 출제 기준에 따른 시험 분석해서 이렇게 일 회의 대조표와 시험과 관련된 분석과 학습 팁을 자, 담아놨어요. 잘 보시면 저희 출제 기준이 정보처리 실무라고 하는 실기시험 과목에서 주요 항목 열두 개로 되어 있죠. 그런데 시험에서는 약 세 문제 정도가 정보처리 일반적인 내용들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일 회, 이 회 여러분이 쭉 분석하면 아, 어느 회차는 안 나오고 그죠? 어느 회차는 꼭 나와야 되는 부분이 눈에 보이실 거예요. 제가 꼭 얘기를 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필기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자, 어렵지 않게 분석 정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죠? 자, 제가 일 회와 이 회를 좀 크게 세 가지로 여러분한테 강조드리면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 회 합격률 실기 오 퍼센트여서 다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자, 이천이십 년도 이 회 합격률 실기 이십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자, 정말 좋은 합격률이죠. 이십 퍼센트에서 뭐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선은 자, 문제 난이도적인 문제가 아니고 아, 보시는 여러분도 공부 열심히 하셨다는 뜻이기도 한 게 이 필답형 시험 유형입니다. 자, 필답형 시험 유형에 합격률이 조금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지금 현재 이십 문제에 오 점 배점으로 채점을 하기 그렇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만약에 모듈별로 난이도를 좀 더 조정하고 배점을 변경을 하면 합격률 훨씬 높아지는 정도의 자, 시험 수준 높지 않지만 연습이 필요한 시험입니다. 자, 아무튼 세 가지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듣고 여러분 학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분석을 해봤더니 일 회와 이 회, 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 시험이 많이 남았으니까. 그런데 삼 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일 회, 이 회 정말 귀중하죠. 자, 분석을 해봤더니 주요 모듈이 구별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주요 모듈. 자, 시험에 항상 일 회와 이 회 나왔고 앞으로도 나올 모듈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공부를 해서 반드시 여러분 이 부분에서는 득점을 하셔야죠. 나올지 말지 하는 부분이 아니고 꼭 나오고 주요 모듈이다라는 게 네 개가 있습니다. 저, 자, 회차마다 약간은 다르지만 자, 공부를 쭉 순서대로 하시다가 자, 네 번째 서버 프로그램 구현 쪽에 오시면 조금 더 집중하시고 에스큐엘 응용 연습 많이 하시고 자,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부분 실기 적합하겠죠. 자, 이 부분에서 문제 많이 나오고요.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해서 자, 회차마다 차이는 있지만 자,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약 세 문제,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 활용 부분에서 한 네 문제 정도 꾸준히 나오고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자, 서버 프로그램 뭐 많게는 세 문제인데 여러분 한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나온다고 하면 자, 열 문제 정도가 이 네 문, 네 개의 모듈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어진 실기 공부 학습하실 때 그래도 좀 신경을 쓰시라는 거죠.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열 문제 정도고 자, 한 문제 오 점이니까 제가 오십 점이라고 했어요. 약 오십 점이죠. 자, 그런데 최소로 따져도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 삼십 점에서 사십 점, 그죠? 오십 점까지 맞으면 너무 좋고요. 이 정도 꼭 맞으셔야 돼요. 그래야 나머지 모듈에서 여러분이 중요한 암기한 단어 들로 육십 점 넘고 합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기사만 나오는 부분이죠. 약술형 문제. 자, 약술형. 여러분, 논술형이 아닙니다. 서술형인데 간략하게 서술하세요 부분. 단어가 아니고 문장. 그죠? 또는 계산식, 뭐 이걸 약술형 문제 유형이라 그러는데 절대 포기하시면 학습, 합격을 못 하십니다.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볼펜, 검은 볼펜 드시고 연필 말고 검은 볼펜 드십시오. 시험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작성을 하시면 부분 점수 여지가 높고 문제 난이도 높지 않은 게 약술형 문제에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일 회에 통틀어 봤을 때 총 다섯 문제 정도가 나온다. 따로따로 열 문제, 다섯 문제는 아니고 이 부분에서도 약술형 문제 유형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약술형이라고 하는 건 정말 간단히 한 문장, 두 문장으로 정의 내리시오. 그죠? 작성하시죠 부분이랑 이번에는 에스큐엘 문장 작성하는 부분이 두 문제 나왔어요. 에스큐엘 문작성, 그리고 일 회 때는 계산식 해서 자, 공식 적는 문제 또는 명령문, 이번 회차 나온 리눅스 명령문, 요런 유형의 문제를 약술형 문제라고 하고 뭐 많아야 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시험지가 답안지죠. 답안지에 여러분이 직접 볼펜으로, 검은 볼펜으로 적으셔야 되니까 열심히 연습하셔서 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약술형 문제, 아, 이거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 팍팍 옵니다. 공부하시다 보면. 자, 그리고 열두 개 모듈 외에 제가 어, 열세 가지인데요. 기타적인, 일반적인 용어 문제인데요. 아이티 상식인데요. 하는 부분의 문제가 세 문제 정도 나옵니다. 일 회당 이 회 마찬가지로. 자, 몇 점입니까? 십오 점입니다. 여러분, 백 점 중에 십오 점 미련 버리셔도 된다는 거죠. 괜히 여러분이 공부하지도 않은 부분에 문제를 보시고 아, 시험 어렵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과감하게 포기하십시오. 시험장에서. 자, 그 문제가 다른 풀 수 있는 문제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여러분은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걸 완벽하게 하고 가셔서 육십 점 합격하시는 시험이 필답형 시험입니다. 자, 그래서 일 회의 얘기를 이렇게 정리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 이 회 기출문제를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에서는 자, 일 회와 대비해서 요구사항 확인 문제가 나왔고요. 그런데 요구사항 확인 문제는 항상 출제 범위에 있는 주요 모듈이기도 합니다. 자, 이 회, 삼 회, 사 회에서 뭐 이번에는 화면 설계, 유아이 쪽 문제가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패키징 문제가 나오지 않았어요. 해서 일 회와 이 회에 단답형과 약술형, 계산식 문제가 이 정도 되어 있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쭉쭉 늘어져 있는 부분 뭐예요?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세 문제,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 활용 네 문제 출제가 되고, 자, 에스큐엘 문제는 출제가 안 되는 회차가 있어라도 매우 중요하죠. 그렇죠? 또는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의 디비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된 문제이니 여러분 주 시험 범위로 두시고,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서버 프로그램 구현 쪽 주요 용어들 꼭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게 주 모듈 하나, 둘, 셋, 네 개. 자, 그리고 반대로 자, 빼기입니다. 십오 점. 세 문제, 세 문제 나왔습니다. 일 회에도 세 문제, 이 회에도 세 문제. 앞으로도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이런 용어 필기에서나 봤었는데 또는 개편정 기출문제인데 라는 그런 느낌의 용어들 나왔을 때 여러분 포기하셔도 좋습니다. 또는 어, 이거 알고 있었는데 맞으시면 득점하셔서 합격에 더 가까워지는 거죠. 근데 아, 이건 여러분이 주어진 시험 기간 내에 여러분이 학습하실 수 있는 여지 확률적으로 낮은 부분이니 여러분 일단 주된 부분 꼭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핵심 용어 중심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꼭 암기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입니다. 자, 이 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답형 열다섯 문제, 약술형 다섯 문제 나왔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출제가 되지 않은 모듈이 십이 모듈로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고르게 한 문제씩, 그리고 두 문제, 세 문제 꾸준히 출제되고 있는 부분 모듈이 여러분한테 보이실 겁니다. 아, 이 세 문제, 이번에 용어 문제였는데 여러분 뭐 미련 버리셨어도 또는 힌트로 맞으실 수 있는 부분까지도 출제가 됐습니다. 조금 더 문제 가답안 보시면 아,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자, 실제 시험을 시험장에 가시면 이렇게 제가 지금 정리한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아요. 자, 섞여서 출제가 되어 있는데 공부를 할 때는, 학습을 하실 때는 어떤 모듈에서 출제가 된 부분이라는 걸 꼭 중요하게 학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요 항목 이 영역에서 이 문제가 출제가 됐다라는 걸 꼭 여러분이 분류하시고 학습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요구사항 확인에서는 답이 agile이었어요. 뭐 영어로 적으셔도 됐고, 근데 agile과 관련해서는 요구사항 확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필기에서 요구사항 확인 학습하시면서 학습했던 부분입니다. 자, 데이터 입출력 구현 난이도 보시면 알겠지만 개념적, 논리적, 물리적 설계라고 적는 데이터 베이스 설계 부분 문제. 어, 나 아직 실기 공부 안 했는데 맞을 수 있었겠다. 자신감 여러분 생기시면 되고요. 자, 통합 구현은 스펠링 좀 정확하게 외워가야 되겠구나 해서 SOAP, 소프에 대해서 적는 용어 문제. 자, 서버 프로그램 구현 주요 모듈인데 이번에는 한 문제 나왔어요. 형상관리. 자, 인터페이스 구현에선 AJAX. 자, 지난번 JSON 이후에 뭐가 나올까 했을 때 AJAX. 자, 자, 스펠링 잊으시면 안 되고, 화면 설계에서는 자, 항목 유효성에 대해서 나왔고요. 자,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관리에서는 아, 나올 줄 알았다. 정적 분석. 그렇죠? 정적 분석 도구가 나왔습니다. 자, 에스큐엘 응용 부분에서는 아이고, 스펠링 틀리면 안 돼요. 세미콜론 치셔야 돼요. 라고 하는 select문에 where절에 in연산자 쓰는 부분 나왔고요. create index 문이 나와서 좀 당황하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자, 자, 그리고 구 번 문제, 아, 에스큐엘 injection 해가지고 나와 있는 부분 문제가 나왔는데, 이 injection 문제 약술형 문제로 나와서 여러분이 아, 좀 조마조마하셨는데, 그쵸? 출제위원들이 채점위원들은 아니지만 채점위원 기준에 맞춰서 채점을 했을 때 좀 넓은 범주에서 채점을 하다 보니 약술형 문제 부분 점수보다도 후하게 여러분 득점하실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반대로 생각하면 삼 회 시험 보시는 부분들은 아, injection 이번 시험에 안 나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개편 초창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험이 내년 되면 다르겠지만 올해 시험까지는 일 회, 이 회에서 좀 반복되는 문제가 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자, 이번에 좀 특징되는 게 파이썬 코드가 처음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죠? 파이썬의 set type, set date 자료형에 대해서 출력 결과 하는 문제가 나왔고요. 자바 문제가 두 문제 나오면서 C 코드 문제가 안 나왔어요. 그럼 C 공부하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C 언어의 문법 베이스상에서 객체지향 자바를 공부하시고 자료 분석이나 좀 더 유연하게 출제에 유력한 확장 자료 타입, 데이터 구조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 학습하시면 됩니다. 자, 응용 소프트웨어 기술 활용은 지금 꾸준히 네 문제 나온다고 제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롤백 들어보셨죠? 약술형 문제로 나왔고요. 아이피섹이라고 하는 용어 적는, 아, 그리고 안드로이드 적는 문제 나왔어요. 난이도 어렵지 않구나. 자, chmod에서 체인지 모드와 관련된 리눅스의 파일 접근 권한과 관련해서 팔진수 변환하는 명령문 작수, 작성하는 약술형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약술형 문제가, 그쵸? 자, 이 약술형 문제 두 개는 부분 점수가 있는데 실제 이 약술형 문제 이렇게 명령문 적는 건 얘만 답이 되기 때문에 부분 점수가 없어요. 그쵸? 여기는 부분 점수 있고요.
자, 소프트웨어 패키징은 출제 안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도 하고 여러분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시험장에서 조금 더 집중하셔야 될 문제, 이번에도 세 문제 나왔다라는 겁니다. 알티오가 나왔는데, 자, 실무적인 관점에서는 알티오 언급 많이 합니다. 목표 복구 시간이라고 하고 기출 과거에 됐었어요. 자, 그래서 알티오 적는 문제가 나오고 옵저버 디자인 패턴 부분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 필기에서 좀 강조를 했고, 필기에서 기출문제 반드시 백 문제 중에 한 문제 이상 나오고 있죠. 예, 디자인 패턴 부분인데, 아, 그래도 실기니까 필기 범위에 있는 걸 제가 기타로 좀 뽑아봤어요. 근데 맞으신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시험지 뚫어져라 집중하시면 맞고 나오신 분들, Linked Open Data 해서 엘오디인데, 그죠? 풀 스펠링 영문으로 적는 문제가 단답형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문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 자, 일 번 문제를 저랑 같이 보는 이유나 시험지를 직접 인쇄해서 공부를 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얘 답과 관련해서 정의를 공부하라는 게 아니고 시험지의 지문이 이 정도 분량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예, 시험 보신 수험생분들이 아, 지문이 이 정도 세 개, 네 개 분량 나왔습니다. 박스형 문제였습니다. 자, 괄호에 빈칸 채우기 문제였습니다. 키워드는 뭐가 나왔습니다. 라는 걸 통해서 복원한 거예요. 자, 다음 괄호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 방법론을 의미하는 용어를 쓰시오. 저 검은색 펜 드시고 적으시는 겁니다. 자, 이게 답지고요. 여러분 시험지에는 원래 밑줄 그으시면 안 돼요. 밑줄. 여기에다가 가로에 답을 적고 여기에 안 적으면 빵점입니다. 자, 배점은 오 점이고 요구사항 확인에서 출제된 부분이고, 이 긴 지문에서 여러분이 연관시켜 암기했었던 걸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은는으로 시작하죠. 짧은, 그죠? 단위로 계획을, 작업 계획을 세우고 시제품을 만들어 나가는 사이클을 반복한다. 자, 저 지금 동그라미 쳤는데 시험지에 웬만하면 낙서하지 마세요. 자, 자, 고객의 요구 변화에 유연하고도 빠르게 대응하는 개발 방법론이다. 자, 여기에서 제가 키워드를 시제품을 안 했어요. 저? 예. 자, 이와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전통적 개발 방법론이라 할 수 있는, 자, 폭포수라고 안, 안 나오고 이번 시험지에 waterfall이라는 키워드로 나왔습니다. Waterfall 방식과 반대된다.
키워드는 이거였어요. Waterfall 방식과 반대되는 최근에 유행하는 또는 소프트웨어에 국한되지 않고 다른 조직이나 사업, 기업, 경영 쪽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개발 방법론. 자, 시험지에 다른, 그쵸, 사업이나 조직, 경영 전반 이런 키워드들 나왔습니다. 근데 저의 제가 문제를 푼다라고 하거나 여러분이 시험지에서 확신할 수 있는 건 waterfall에 반대된다 이거예요. 이 시제품 때문에 좀 고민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시제품이라는 표현을 우리 이번 시험 문제의 지문에 있었어요. 그래서 waterfall 전통적인 건데 그 waterfall 말고 다른 시제품에서 프로토타입이라고 잘못 생각하시면 좀 곤란하겠죠. 그래서 지문 웬만하면 시험 시간 충분하니까 다 읽으시는 거죠. 자, 개발 주기 짧고요. 계획 진행에 있어서 최초의 일정 얽매이지 않아요. 그 대신 누구? 고객 중심. 그죠? 예. 고객 중심. 그리고 또 뭐예요? 코드 중심. 소프트웨어 코딩하는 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꾸준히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반복한다. 그죠? 자, 시제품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자꾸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정확하게는 고객 중심이고 코드 중심으로 개발하는 개발 방법론이다 라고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제품은 좀 세모할게요. 그러니까 중간 산출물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프로토타입이란 표현으로 연관 맺지는 마세요. 자, 그래서 지문에 저 문단 단위가 두세 문단에서 시험지 분량 한 페이지가 한 문제고요. 시험지에 보시면 연습란이라는 게 시험지 매장의 하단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물음표, 그죠? 뭐 시제품? 아, 이건 아니지. 그쵸? Waterfall의 반대, 폭포수 반대 이렇게 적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용어를 적으세요 라고 했더니 아, 나는 답을 agile이라고 적어야지. 고민 여기다 하시는 거예요. 연습란에. Agile 영어로 적을까? Agile agile인가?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답안 영역 여기에는 깔끔하게 정확하게 agile. 자, 파란색으로 제가 적었는데 원래 까만색으로 적으시는 겁니다. 그죠? 예, 까만색으로 적으시고 답은 agile이라고 적으시면 됐고요. Agile 방법론이라고 적어도 맞고 agile 개발 방법론이라고 해도 맞고 영어로 하셔도 맞고, 자, 또는 또는이라고 적는 건 이렇게 적으시라는 게 아니고 모범 답안의 범주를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단순하게 agile이나 agile 스펠링 틀리시면 절대 안 된다. 애자를 이렇게 적으셔도 답 인정입니다. 자, 해서 agile과 관련해서는 깔끔하게는 프로세스와 도구 중심이 아닌 뭐예요? 아, 계획 중심이 아닌 개발 과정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반복적인 개발을 통해 잦은 출시, 이 잦은 출시를 목표로 한다가 시제품이 중간중간에 반복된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이번 시험의 지문에는 있었습니다. 그죠? 여러분이 만약에 삼 회 시험을 보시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뒷시험, 오 회 시험이나 내년 일 회 시험을 보신다면 agile을 반대로 정의하세요도 공부는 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오답 피하기에 prototyping, 프로토타입 똑같아요. 자, 얘는 사용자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서 시제품을 만들어 최종 결과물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런 정의가 나와야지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지 본문이랑은 정의적으로 다른 개발 방법론이죠. 그렇죠? 자, 규모도 좀 차이가 있어요. agile은 좀 소규모. 그렇죠? 소규모에 적합한 거고 전통적으로 waterfall 아직까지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좀 꼼꼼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아, 정보처리 실기시험 감 안 잡히는데 자, 좀 꼼꼼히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시간이 좀 길더라도 차분히 보시면 아, 이렇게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오리엔테이션, 시험의 방향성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